찬송가 341장, 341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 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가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할 것뿐일세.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16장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멘. 예, 오늘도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놀라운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16장에 보면 이 신학적인 차이로 극명적으로 나눠져 있던 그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연합하여서 예수님을 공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신학적으로 완전히 나뉘어져 있었는데요. 이 바리새파는 율법뿐만 아니라 이 구전 전통까지도 권위를 인정하고 또 우리가 어제 나눴던 것처럼 장로들의 전통까지 인정하면서 그것을 지키던 사람들이었고요. 이 사두개파의 사람들은 이 모세 오경만 인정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고 또 천사와 영, 사후 심판을 인정했지만 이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을 부정하고 천사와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부정했습니다. 이러한 극명한 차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고자, 연합하여 예수님을 대적하고자 그들이 예수님께 함께 나온 것이죠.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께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들의 동기가 잘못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지만 가나안 여인, 이방인들은 오히려 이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왔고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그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인정받고 그들이 구원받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유대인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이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 앞에 나왔죠. 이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로 규정하시며 그들의 요구를 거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도 이러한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잘못된 영향을 받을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주의하라라고 경고하셨는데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이후의 말씀에 보면 당장 먹을 이 떡 걱정에 예수님의 경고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들아라고 그렇게 선언하셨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께서 행했던 많은 이적들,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당장 먹어야 될 떡에 걱정에 매여 있는 그런 제자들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그 놀란 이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을께서 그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리라는 사실을 믿지 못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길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신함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공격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들이 애굽에서 자신들을 이끌어내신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이들은 환경을 넘어서 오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을 믿고 나아갔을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보다 하나님을, 문제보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그 떡을 구하는 것에 우리가 흔들려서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장 급한 떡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온전히 섬기며 살면 반드시 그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리라는 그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떡 이야기를 하신 것이 이 누룩이 금세 퍼져나가서 이 빵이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바리새인들과 이 사두개인들의 잘못된 가르침이 그런 영향력이 퍼져나가는 것을 조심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었죠. 이때 그리고 이어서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무엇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 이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라고 제자들이 대답했죠. 그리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정말 명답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고백하는 공동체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어야 합니다. 이 신앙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것이죠. 사람의 어떤 생각과 전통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인 되시는 우리 샘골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고백 위에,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워진 교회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어떤 세력도 그 교회를 넘어뜨리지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이 초대교회 역사나 교회 역사를 보면 수많은 위협들, 위기들이 있었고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오히려 핍박이 거할수록, 거셀수록 교회는 더욱더 온전히 더 세워져 갔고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세워져 갔고 더 부흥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공격과 핍박에도 소멸되지 않고 영원히 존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이죠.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 이 세우신 교회, 하나님께서 든든히 세워가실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의 첫 번째 수난 예고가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많은 고난을 받고 유대 지도자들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게 될 것이다. 지금 막 수많은 이적을 베푸시고 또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을 때 제자들에게는 많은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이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 자신들에게도 어떤 한 몫이 돌아오리라라는 그런 인간적인 기대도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리라 라는 그런 기대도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하셨을 때 이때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 만류하면서 나섰죠. 절대 그러실 수 없습니다. 절대 그러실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사명을 가로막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명을 가로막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온전히 자신을 내어주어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아직 그 사실도 깨닫지 못했을 뿐더러 인간적인 생각에 예수님의 사명을 가로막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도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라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셨죠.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앞서고 나의 유익을 구하면서 주님을 저버리는 삶, 세상과 쉽게 타협해버리는 삶이 아니라, 또 십자가를 외면하고 회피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늘 불렀던 찬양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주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자가는 어렵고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왜 즐겁다고 합니까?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길을 향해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인 줄로 믿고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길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1장에 그 십자가는 무겁지 않다라고 하셨습니다. 왜 무겁지 않다고 하셨습니까? 주님이 대신 져주시는 십자가이기 때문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온전한 참 믿음의 사람들, 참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나의 이익과 나의 유익을 구하며 세상에 쉽게 타협하고 흔들려 버리는 그런 삶이 아니라 끝까지 그 십자가 지고 주와 함께 믿음의 길을 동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어제 이제 밤늦게 인도네시아 선교팀이 잘 도착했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아침부터 우리가 세운 람풍 어린이 도서관에서 어린이 사역들이 있습니다. 귀한 사역 통해서 성령님 역사하셔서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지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주님 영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성령의 감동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 일정을 주관해 주달라고 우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 갖고 충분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나의 유익과 나의 이익을 따라 주를 따르는 삶이 아니라 때론 그 십자가가 무겁고 버거워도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이라면 하나님, 내가 신실하게 그 십자가 지고 걸어가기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십자가는 결코 무겁지 않다 하셨습니다. 주님 함께 져주시는 십자가, 주님과 함께 가는 그 길이 즐거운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길 되게 하여 주셔서 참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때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 우리를 강건해 주셔서 결코 흔들림 없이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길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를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동기를 분명히 하며 주를 따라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는 인도네시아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일정을 주관하여 주셔서 오늘 특별히 있을 사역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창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모시며 살아가는 자들, 구원받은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열방의 예배를 심으로 나아간 우리 선교팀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모든 선교 일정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하셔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 저들을 통해 주의 권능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께로 수많은 영혼이 돌아오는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걸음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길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친히 동행하여 주신 줄 믿사오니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며 주를 나의 주로 온전히 고백하며 주를 따라 살기로 결단하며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를 신뢰하며 따라가는 믿음의 발걸음 위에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저들의 입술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그 믿음의 고백 위에서 오직 주를 섬기며 예배하며 주를 높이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날마다의 걸음을 세밀하게 인도하신 하나님, 세심하게 책임져 주시는 나의 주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아름답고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많은 환우들 있습니다. 주여 고쳐주소서, 치료하여 주소서, 깨끗이 나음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의 상처와 아픔으로 가정의 문제로 고민하며 염려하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돌보아 주시고 저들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와 함께하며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 온전히 감당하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제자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길을 걸어갈 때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독수리 날개쳐 올라감 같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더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니 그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주를 신뢰하며 주와 함께 기쁨의 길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